뭐야? 여보세요?
우종아.
네?
너 있잖아, 우리 체험 의상 있지?
나 많아.
어, 몇 개 갖고 있어?
체험 의상 한 서너 벌 있을걸? 근데 그럼 누나는 뭘 줄래, 나, 나를?
너에게 네가 필요한 거 줄게.
그러면 나도 나한테는 그럼 아이디어를 줘.
내가 하나를 팁을 줄게.
뭔데?
오늘
김지민 생일이야.
아, 뭐야, 쟤 왔어, 지금 우리 집에.
누가?
지민이가.
아무튼
너 왜 남의 집에 이렇게 허락도 없이 들어와?
아무튼 생일인 거 모른 척하고
이렇게 허락도 없이 들어와.
지금 들어왔나 봐, 진짜. 이거 봐, 꼭 이렇게 된다니까?
누나 끊어, 끊어.
조우종이랑 전화하느라고 내 전화 안 받았구나. 김치 선배님.
와!
너 뭐 옷장 냄새가 이렇게 나?
장난 아니야. 뭐 나랑 신경도 안 써. 나랑 통한 걸 잊은 거야. 그냥 이러고 있는 거야. 와, 이거 맞죠? 이거 맞죠?
야, 뭐해.
그래서 오빠, 오빠는 뭐 갖고 싶어?
아내가 필요하다.
아내.
예.
전화가 계속 오는데 받아도.
아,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전화를 해.
지민아.
네, 미션 받았어요?
지금 상당히 열받아 있어, 지금.
왜, 왜?
만들래잖아. 이거 어떻게 만드냐.
저기 여보세요. 김진호 씨.
어이, 뭐야, 너.
김진호 씨.
아니, 혹시 박신양 씨 아니세요?
아니, 소속사 연기자한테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?
그 최양락 씨.
김진호 씨가 이런 사람인지.
최양락 씨?
몰랐다, 임마!
이민문 선생님 아니세요?
야, 이 자식아, 너 왜 그 지민이랑 같이 있어? 썩 꺼져, 이놈아, 썩 그러봐.
박영규 씨 아니세요?
아이, 양락이요. 아, 왜, 형이, 지민이네 집에 있어?
내가 경규하고 있어.
박, 죄송한데 박완규거든요. 완... 선배님, 죄송한데 박완규 얘기했거든요. 근데 박영규를 하시면은 저희도 곤란한데요.
아, 박완규였어? 박영규가 아니고?
네.
야, 우종아, 너 왜 거기 있어?
내가 여기 있는 거야.
아, 왜 뭐 거기. 아, 또 전화.
오빠 끊어봐.
아, 정태호 전화. 정태호가 나. 아, 버려, 저 형.
뭐라고요?
여보세요?
다시 전화할게요.
여보세요? 어, 태호야.
형, 아침부터 웬 데이트야?
어.
내가 올라왔어, 오빠.
나 지금 집에 가는데?
지금 집에 들어가 놀다가?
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너희 집에 간다고.
우리 집에? 왜?
음.
왜?
숙 선배랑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, 우리가.
아니, 미싱 빌려달라더니 왜 우리 집에서 한대?
<laughs>
진짜 올 거야?
진짜 간다니까. 나 거기서 뭐 만들어야 돼. 미싱 좀 써야 돼.
알았어, 오빠.
알겠어요.
아, 왜 나한테 전, 야, 태호, 야.
어?
어.
너 나한테 전화했잖아. 나한테 용건 있는 거 아니었어?
어, 맞다, 맞다, 맞다.
어.
어.
어, 수고.
분량 뽑았다.
<laughs> 진짜 저 인간이. 너나 날 좀 이용하지 마.